옵션이 없는 차를 깡통이라고 하죠. 사람마다 차를 구매하는 방식이 다르니까요. 하지만 막상 차를 타다 보면 기능적으로 필요한 것이 생기는데요. 팬텀튜닝에선 그런 것을 콕 찍어서 시공이 가능합니다. MQ4 쏘렌토 페리, 더 뉴 쏘렌토입니다. SUV 깡통차를 식별하는 방법, roof rack 유무를 보면 되겠습니다. 대개 roof rack이 없으면 등급이 낮은 차입니다. 천장이 민숭민숭해서 보기 좋지 않습니다. 순정 parts로 달아줄게요. 가끔 물 새냐고 묻는 분들도 있던데요. 그런 일은 없으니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후미등 tail lamp도 바꿀 예정입니다. 헤드램프 MFR과 호박등은 버틸만 하지만 대로등 전구는 못 참죠. 브레이크를 밟아도 시그널이 이렇습니다. 호박등 turn signal까지 이렇게 차를 타기 어려우니까 어서 오셔서 바꿔주시죠. 우선 roof rack부터 시공했습니다. 천장 라인에 딱 맞게 순정 roof rack이 들어갑니다. 차주께서 블랙 roof rack을 원하셔서 이렇게 블랙 타입으로 시공했습니다. 블랙이 순정으로 나오니 너무 좋습니다. 저희는 roof rack 시공에 이골이 난 곳입니다. 몇천 대 시공한 경험이 있는 곳이니 안심하고 차를 맡기셔도 되겠습니다. LED tail lamp도 보실까요? 일단 미등 라인부터 다릅니다. 이래야 뒤태가 멋지죠. 브레이크 시그널도 진하고요. 더 멋지게 생겼습니다. LED turn signal까지 이제야 뒤태가 원하는 대로 나옵니다. 팬텀 튜닝에서 이렇게 원하는 것을 콕 찍어서 시공해보세요.